보시면은 이 레버를 눌러서 뒤에다가 이제 걸쳐 놓으시고, 걸린 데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눌러서 걸쳐 놓으시고, 그 다음에 한 사십오 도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올리면 이제 준비가 됐죠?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자전거 사이즈가 이제 이십구 인치 라지 사이즈가 좀 커요.
네.
그리고 문 일단 열어 놓으시고요. 이게 너무 또 협소한 공간에서 하시면은 또 혹시 옆에 차를 이제 부딪힐 수 있으니까 좀 공간 있는 데서 하시면 되고요.
이 주차장 같은 데서 해도 되네.
예. 그리고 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포크랑 여기 시트, 시트 스테이 잡으시고요. 올리시면 돼요. 올리고 또 사용차는 이제 좀 개, 여기 이제 발판이 있어서 이렇게 걸고 앞바퀴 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운 튜브 들어갔는데 이제 페달 때문에 걸리잖아요.
네네.
일단 살짝 뒤로 밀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가 걸치시면 돼요. 이 상태로. 근데 요거는 이제 리어, 리어 쇼크이 있기 때문에 살짝 걸리거든요.
네네.
그럼 좀 안 걸리게 하시려면 이걸 몇 바퀴 돌려 놓으시고, 돌려 놓으시고 이렇게 가면은 안 걸리죠, 이렇게.
아, 예.
그러면 여기 가, 가운데 이제 V자 홈에 딱 들어가요. 이쪽으로 한, 한번 와보실래요, 선생님? 보시면은 여기 딱 들어가잖아요, 이 홈에.
예.
들어갔죠?
예.
이 상태에서 돌리면 돼요. 돌리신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또 힘이, 힘이 받으셨다. 힘이 받으셨다. 그러면은 소리 나니까 돌리시고, 예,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다운 튜브는 잡아줬어요.
딱 소리 나죠.
근데 바퀴가 안 잡아졌잖아요. 그럼 이거를 폴을 앞으로 살짝 밀으면은 딱 들어가요.
아,
그리고 나서 여기 끼시면 되는 건데, 혹시라도 이제 스포크가 이렇게 걸린다, 이렇게 걸리잖아요. 이렇게 걸리면 안 쪼이잖아요.
예, 예.
그럼 이거를 잡은 상태에서 살짝 안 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이제 앞바퀴는 딱 들어갔어요. 네. 앞바퀴는 딱 들어갔어요. 아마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거 좀 밀으시면 딱 들어가요, 홀에. 그러면 다, 다음 뒤에 있는 거 빼시고, 여기 림, 또 카본림이 많으니까 기스나지 말라고. 그러면 이렇게 끼시고, 살짝 안 걸릴 때는 스포크 좀 걸리고, 이렇게, 이렇게 쓰시는 거고, 이제 마지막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열쇠, 열쇠로 여기를 딱 잠궈 주시면은 돌아가지도 않고 이제 눌려도 풀리지가 않아요. 이제 이 상태로 운행하시는 건데, 지금 안 잠그셔도 상관은 없는데, 예, 안 잠그셔도 뭐 떨어지거나 그러진 않는데, 혹시라도 뭐 딴 데 뭐 차 세워놓고 잠깐 가실 때 잠궈놓으면 또 번거롭잖아요.
안 잠그면 안 되는 거야? 혹시 이제 안, 예. 안전하게.
그러니까 미리 잠궈 놓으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엠티비 두 대를 걸었는데, 지금 일로 와보세요, 사장님.
네.
이제 간섭이 없잖아요.
네네.
핸들바 간섭.
네.
이게 중요해요. 왜냐면은 이게 아무 생각 없이 장착하면은 이게 로드 레일 장착하는지 엠티비 장착하는지 이제 이 핸들바 사이즈 폭에 따라 틀려요. 그리고 이제 페달에 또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팅하시면은 이제 세 대 올리실 수 있고, 나중에 이제 선생님께서 혹시 뭐 한, 한 분이 더 가신다 그러시면 이제 네 대에 맞게끔 세팅을 다시 할 수 있어요. 간섭 없으니까 이렇게 쓰시는 거고, 제가 한번 내려볼게요. 내리는 거 보세요. 내리시는 거는 이제 장착했던 거 역순으로 그냥 하시면 돼요. 마지막에 이제 잠금장치 잠궜으니까 요거를 이제 풀어주시고, 이렇게 풀어주시고, 그다음 이제 바퀴, 바퀴 잡아주는 스트랩 버클을 누르시면 이게 빠져요. 그런 다음에 그냥 빼놓으세요, 이렇게. 그리고 한번 뒤에, 뒤에 오셔가지고 한번 눌러보실래요? 한번 눌러보세요. 꽉 눌러보세요. 느낌 아셔야 되니까 꽉 누르세요. 예. 누르신 상태에서 예, 이걸 빼놓으세요.
어. 잡고 잡고 네.
예, 이렇게 빼놓으세요.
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내리셔야 되잖아요.
네.
내릴 때는 그냥 요거를 내, 레버를 내려주시면 되는데, 이 레버를 내리면은 이게 확 벌어져요. 근데 이게 이제 안정적인 상태가 아닐 때는 이게 딱 벌린 다음에 떨어질 수가 있어요, 혹시.
음.
그러니까 한번 잡고 잡고 벌리시면 돼요.
아. 음.
근데 뒤에 리어 쇼크이 걸리니까 살짝 뒤로 가면 더 빠지겠죠, 이렇게.
어.
그 상태에서 처음과 같이 여기 시트 스테이 잡고 포크 잡고 이렇게 내리시면 돼요.
어.
이렇게 내리시면 되고, 어려운 건 없어요. 이거는 뭐 높이 때문에 그러시지 어려운 건 아무것도 없고, 제가 이제 저 안에 것도 한번 다시 내려볼게요. 한번 보세요.
네.
한 대 내렸고,
음. 이제 이쪽에 있는 건 다 조수석 쪽에서 해야 되는 거죠?
이거 그쵸?
응.
이쪽하고 요거는 조수석이고 저건 운전석.
네. 어.
그리고 사용 안 하실 때 항상 이렇게 걸어주시고요. 이 뒤에 것도 이 락을 아까 락 잠궈놨잖아요.
네.
락 보시면은 락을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버클 눌러서 일단 빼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눌러서 빼놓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잡고 내리면은 확 벌어져요. 보세요. 이 상태에서 포크 잡고 내리시면 돼요. 내리시면 되고, 뭐 어렵지 않게 쓰실 수 있으니까 처음 할 때가 한 번이 어렵지 한 번만 해보시면 이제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사용 안 하실 때는 항상 내려주시고요, 걸어주시고요, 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도 걸고 밀어주시고, 이게 좀 밀어줘야지 바람에서 좀 이 상태, 이 상태로 쓰시는 것도 이제 운전석도 똑같아요. 똑같고, 사장님께서 이제 차가 워낙 좀 높은 차다 보니까 혹시라도 이제 조금 번거로우시다 그러시면 이제 사다리 조그만한 거 있어요.
네.
그거 놓으시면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음. 그 철물점 같은 데서 팔아요, 그거.
이렇게. 예, 팔아요. 한 이만 얼마면 팔아요.
어.
이것도 코스트코에서 이만 얼마짜리거든요. 네, 이만 삼천 원짜리.